16, 17화를 앞둔 상황에서 이전 15화 리뷰 영상에 이어 15화 속 인상 깊었던 부분들 때문에 앞으로 기대되는 부분들에 대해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15화의 중반쯤 드디어 가장 인상 깊었던 인물의 등장이 있었는데요. 아이들을 뒤쫓는 누군가로 등장해 얼굴은 드러내지 않았지만 마지막 상황을 통해 그 인물이 정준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봉석이와 희수가 하교할 때부터 따라붙은 것을 보니 아마도 학교 앞에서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희수를 구하는 강훈이의 영상이 널리 퍼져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학교까지 찾아온 정준하의 상황이 그리 이상하진 않아 보입니다. 아니, 오히려 많은 분들의 의견처럼 학교 내에도 상황을 인지하고 이미 예전부터 북쪽 인원들이 숨어들어와 있을 것이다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원작과 똑같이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학교가 아주 중요한 장소로 사용될 것 같기도 하네요. 이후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인지하고 총을 꺼내 챙기는 미연, 전투화를 꺼내 신는 주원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때문에 곧 북한 능력자들과 맞붙게 될 능력자들의 모습이 기대되는 상황이 왔죠. 특히 끓는 기름에 손을 놔보며 아직도 과거와 같은 힘으로 전투를 할 수 있을까 자신을 시험해보는 주원의 모습이 등장했는데 원작에도 나오는 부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역시 어른 등급 드라마인 만큼 충격적인 설정이 아니었나 싶네요. 그리고 다행히 죽지 않은 능력을 확인했으니 무한재생 능력을 가진 주원의 멋진 전투가 기대됩니다. 다음 이어진 장면에서는 드디어 정준하를 마주한 전개도의 상황을 볼 수 있었는데요. 딱 봐도 수상해 보이기도 하지만 정준하가 가지고 있는 휴대전화를 통해 기억을 읽어낸 전개도였죠. 때문에 그 잠깐 사이에 엄청 많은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봉석이와 희수를 바라보는 정준하의 모습을 보고 결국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다시 한번 승객들에게 죄송할 상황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에게는 다음 전개도와 정준하의 전투를 기대하게 만드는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기도 하죠. 북한 능력자들의 능력을 보면 한국 능력자들과 비슷한 능력을 가졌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때문에 같은 능력자들끼리의 전투를 기대하며 예상해보기도 하지만 비행 능력을 가진 정준하와 전기 능력을 가진 전개도, 거기다 원작에서 등장했던 정준하와 원작에서는 등장하지 않았던 오리지널 인물 전개도와의 전투라서 원작을 보신 분들 또 보지 않으신 분들께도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 다른 능력을 가진 두 인물이라 어떤 전투가 될지 예상하기도 어려운데 전개도를 보며 자신의 슈퍼히어로라며 너무나 행복해하던 봉석이의 장면이 이후 일어날 장면의 복선이었던 건 아닐까, 프랭크와의 전투 이후 달라진 전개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건 아닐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해당 상황에는 봉석이와 희수가 끼어있기 때문에 두 아이들은 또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궁금해지는 부분이긴 한데 개인적인 예상이라면 위험에 놓인 아이들이 빠져나갈 수 있게 지켜내준 전개도쯤의 장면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건 다른 이야기지만 전개도는 등장 때마다 버스 사건으로 승객들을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만들었고 그런데도 회사에서 잘리지 않는 게 신기하다는 흥미로운 댓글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정말 프랭크 사건 이후 어떤 과정을 통해 계속 일을 할 수 있었을지 궁금하긴 하네요. 이후 학교를 찾아온 미현과 주원을 볼 수 있었고 각각 최일환과 윤성욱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그들과의 상황을 통해 학교가 심상치 않다는 걸 드디어 알게 된 두 사람이 되는데, 해당 상황으로 아이들과 부모 능력자들 그리고 최일환과 윤성욱, 더 나아가서는 조래혁까지 능력자들과 국정원 녀석들이 또다시 제대로 마주하게 되는데, 북한 능력자들과의 전투도 너무나 기대되는 부분이지만 해당 부분들도 흥미로운 이후 전개들이 기대되는 부분이죠. 특히 과거 군인 시절 이후 다시 장주원을 마주할 최일환의 상황과 교장 조래혁과 마주할 장주원의 상황이 가장 기대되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남은 한 명의 능력자 이재만 역시 돌아올 시간이 지났음에도 아직 집으로 오지 않은 강훈이 때문에 학교를 찾지 않을까 예상되는 상황인데, 마지막 드디어 움직이는 북한 능력자들의 모습까지 모든 인원들의 완벽한 전투 이전의 상황을 볼 수 있었던 이번 15화였죠. 때문에 이제까지도 흥미로웠지만 더더욱 흥미로운 다음 이야기들이 기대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들이 기대되시나요? 과연 위험해 보이는 아이들에게는, 그리고 부모 능력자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